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you don't pass the test.
와, 대박. 드디어.
If you ain't never cheated or been cheated on, then take off your boots, you rhinestone fraud. Well, give me cheating, drinking, and outlaw songs. Hard time, foolish pride done me wrong. Flirting with the devil, get right with the man. And men paint songs, one night stands. You can keep your picket fence fantasies and put a cork in your high school memories.
제가 저번에 이쪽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총 2번의 하체 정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8대 부싱과 링크를 교환을 했어요. 그 다음 이제 정비소 들려서 기사님한테 소견을 듣고서 리어 쇼바일 것 같다라고 얘기 들어가지고 리어 쇼바까지 교환을 했는데도 아직까지 그 소음을 잡지를 못했어. 그래서 이 부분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유튜브 자료를 찾아보니까 가장 많이 소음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lower arm, 앞바퀴 쪽 뼈대가 있거든요. 그 뼈대 쪽에 부싱류가 3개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위에 소음이 많이 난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앞바퀴 2개를 떼고서 lower arm 그걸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를 올리고요. 첫 번째는 무조건 안전장치부터. Lower arm이 어떤 거냐면은 이겁니다. 이거 앞바퀴랑 연결되어 있는 거. 저쪽에 이쪽에 부싱이 하나가 있고 여기 이것도 부싱이 하나 있고 이 부분, 여기 이 부분이 볼 조인트거든요. 이게 오래되면은 그 부분이 유격이 생기면서 구슬이 움직이면서 이제 딱딱 하면서 소음이 난다라고 합니다. 이제 매뉴얼 순서에 맞춰서 lower arm을 한번 탈거를 해보겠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아씨, 짜증나. 그 볼 조인트 풀러라고 그 공구가 사이즈가 안 맞아. 사이즈가 안 맞아서 볼트 하나를 못 풀러서 지금 다 정리하고 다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 주차장에서 아까 보셨죠? 그 바리바리 싸 그 겁나 무거워. 가지고 가서 주차 세팅 딱 해놓고 쫙 펼쳐놓고 짝키로 차 들어 올리고 타이어 빼고 볼트 하나 풀고 두 번째 볼트 딱 풀려고 하는데 그게 안 맞아. 다 정리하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 볼 조인트 puller 이거 지금 주문하고서 배송 오면은 그때 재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볼 조인트 삽입 부분, 이 부분이 좀 큰 사이즈로 구매를 해왔어요. 이번에 새로 사온 거. 구멍이 좁아가지고 작아가지고 들어가질 않더라고. 이게 진짜 자동차 정비가 이 볼트로 하나를 푸느냐 못 푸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특수 공구를 사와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와, 대박. 두 번째 시도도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특수공구가 있잖아요. 그게 잘 안 맞아. 이 볼 조인트 부분에 큰 걸로 샀는데도 잘 안 들어가 이게. 그래서 결국에는 망치질로 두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작업을 하고 있는 공간이 지금 아파트 주차장 아닙니까? 아파트 주차장이라서 너무 소리가 심하면은 다른 차들 막 경보 소리 날 것 같고 좀 민폐라 가지고 망치질은 못할 것 같아서 일단 정리를 하고 어제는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 가서 이걸 사업소를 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쏟아부은 시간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래서 셀프 정비소로 가서 리프트를 띄운 다음에 분노의 해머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 영상 보니까 망치질로 한 5분 10분 두드려 패면은 빠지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셀프 정비소로 가서 일단 지금 계속 작업하고 있었던 왼쪽 바퀴 먼저 해결을 보고, 아, 도저히 망치질로도 안 빠진다 싶으면은 그냥 공인비 주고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망치질보다 걱정되는 거는 날씨가 겁나 추워졌어. 이제 진짜 겨울이 됐습니다. 지금 지하 주차장인데도 겁나게 추워. 그리고 그 셀프 정비소가 야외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작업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무서워. 어떡하지? 나 살아서 돌아올 수 있겠죠? 와, 손가락 잘리는 거 아니야 진짜? 자, 아무튼 지금 정비 걱정보다는 추워서 얼어 죽을까봐 그게 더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출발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3차 시도 제발 성공하고 올 수 있기를. 오늘 제가 정비할 장소입니다. 4주씩 리프트가 예약되어 있어요. 일단 5시간 예약을 했는데 여기서 사용한 만큼 돈을 지불하면 돼가지고 5시간 굳이 안 채우더라도 빨리 끝나면은 사용한 시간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과의 싸움이야. 시간이 돈이라는 거지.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하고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프트에 띄우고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need no more good reasons to leave the seasons. This breeze is Jesus.
The season's about as cool as my t-shirt. This chick is old school like shell toe Adidas. She feed me shellfish, I need it. Since I don't eat beef or chicken, pork always bleeding. Y'all had enough of your summer, go leave and go back to Bummer, Ohio. Why only wild out on the weekends? I'm on a surface safari with a stunner for certain. Sir, I'm sorry if you only thought of putting just your feet in. Now repeat it. And I'm on my way away from here. Bloody Mary mixed with beer, beer. And I'm on my way away to you.
자, 지금 치는 부분, 저 부분이 빠져야 합니다. 지금 망치로 쳐가지고. 어떻게 빼야 되냐? 지금 이게 때리면 때릴수록 녹가루들이 조금씩 떨어져요. 밑에 자세히 보시면은. 그래서 저 너클 쪽, 볼 조인트 연결된 너클 쪽을 조금 가격을 해주고, 저 부분이 쩔어 붙어있기 때문에 저 부분을 때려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당시에 때렸을 때는 난 진짜 세게 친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영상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세 보이진 않네 이게. 때리면 때릴수록 녹이 계속 떨어지죠. 저렇게 때리다 보면 언젠가는 빠지긴 빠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laughs> 지금 좀 이제 세게 때리기 시작을 했네. 이제 좀 더 이제 타격 그 거리를 주기 위해서 리프트를 띄운 다음에, 네, 좀 더, 좀 세졌죠 그래도. 근데 이게 해보니까 진짜 10분 넘게 저렇게 내리쳤는데 빠지질 않는 겁니다. 예, 빠지질 않아, 빠지질 않아. 제가 저러고 있으니까 그 정비소에 있는 매니저분이 저한테 오시더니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멤버님, 그 정도로 치셔서는 절대 안 빠져요. 진짜 야구 배트 휘두르듯이 그 정도로 때려야 빠질까 말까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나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때리는 거는 때리는 것도 아니래요. 코인 야구장 가면 이렇게 휘두르듯이 때리잖아요. 그 정도로 때려야 얘가 빠진대요. 하고 어차피 이거 못 빼면은 사업소 가야 하는데 그냥 사업소 견인할 생각하고 정말 진짜 야구 빠따 휘두르듯이 진짜 이 정도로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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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랑 진짜 3분 정도 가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 볼 조인트 그 부분이 뽁 하면서 빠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 드디어 빠졌다.
And now get.
빼는 것보다 끼는 게 더 힘들더라고.
Get That pussified Polish pop song piece of glorified nursery rhyme out of my face. Wintertime, springtime, summertime, autumn. Show me to the jukebox, you them if you got 'em on. Country like Johnny, country like Merle, country like Loretta, that honky tonk girl. Country like Townes, country like Travis.
드디어 교환했어요.
Bad habit. Country like Chris, country like Gretchen. If you ain't cooking country, then get out of the kitchen.
이제 나머지 볼트들은 공차 체결로 토크 조절하면은 끝납니다. 타이어 붙이고 나서 이제 공차 체결 들어갈게요.
No, if it's country, 'cause I know how it feels. Country like Waylon, country like Willie, country like lightning and a hillbilly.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마지막 볼트 하나 남았습니다. 오케이.
아, 소리가 나. Cooking country, then get out of the kitchen. I'm a country like Hank 1, 2, and 3, dropping like peaches from the family tree. Country like women, whiskey and wheels. Yeah, I know if it's country 'cause I know how it feels. Country like Waylon, country like Willie, country like lightning and a